안녕하세요, 롤로예요. 오늘은 레인보우 프렌즈 실리콘 양념 테이프를 이용해서 큰 테이프 풍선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Let's go get it! 준비물로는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10초 건너뛰기 하면은 놓칠 수도 있으니까 끝까지 봐야 돼요. 안 그러면 못 만들 수도 있어요. 이제 이 테이프를 떼주시고요. 이제 가위로 잘라주세요. 아까 제가 망쳐가지고 엄마가 이렇게 잘라줬어요. 망친 걸 보여드릴게요. 뭔가 예쁘기도 하지만 뾰족한 데 만지면 아파요. 이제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자꾸 손을 달라붙네요. 조심해야 돼요. 여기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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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정도로 이걸 꽂아주시고요. 이제 sprinkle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골고루 뿌려줘야 돼요. 골고루 뿌려줘야 예쁘게 된답니다. 얘네들 자꾸 손에 달라붙네요. 그러면 이렇게 손에 있는 걸 이렇게 떼주세요. 이렇게 sprinkle을 다 뿌려줬는데요. 이제 빨간색 구슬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 넣을까요? 한 개쯤? 여기로 할까요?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이제 접을 수 있을까요?
네, 접어주세요.
접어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됐다. 이렇게 잘 맞춰서 오. 이제 떼주세요. 이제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 터지는 곳이 있네요. 이렇게 구슬을 넣었어요. 그 느낌 이상해요.
내려와.
그 느낌 이상해. 이렇게 구슬 넣어서도 한번 만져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붙었다. 여러분, 붙었습니다. 여러분. 바꿔주세요. 붙었습니다.
어.
붙었습니다. 자, 이제 물을 넣을 거예요. 다음 풍선은 물을 넣을 겁니다.
자, 한번 해봐.
해보겠습니다. 무서워요. 오, 물이 셉니다, 여러분. 물이 새고 있어요.
열어.
오, 갑니다, 갑니다. 와, 갑니다.
오, 오, 오.
왜?
잠깐만, 로아야.
와, 무서워요, 여러분. 저 무서워요. 와, 완전 물풍선이에요.
고고고.
와, 진짜 커졌어요. 엄청 멀쩡.
터질 것 같아.
그러게요. 터질 것 같아요. 짤주머니, 짤주머니.
이거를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야! 아. 자, 들어봐 이제.
생각보다 무겁네요. 울컹울컹. 이거 사주면 진짜 대박 나겠어요. 대박. 옷을 벗고 해야겠어요. 자, 오늘 이렇게 만들어봤는데요. 여러분도 이렇게 행복하게 이런 걸 이거 만들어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오, 진짜 이거. 찰랑찰랑.
<laughs>